안녕하세요, 민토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요 카이즈라는 팽이를 접어볼 건데요. 잘 돕니다, 아주. 잘 돕니다. 근데 요게 있잖아요. 색종이가 4장이 필요해요. 어디다 2장 들어가냐면요. 보세요. 요거, 요 앞점은 앞장, 요 양면, 요 노란색이랑 요 약간 진한 파란색 요거 쓸 거고요. 여기다가, 프레임에다가, 요 코에다가 요거 2개 쓸 거예요. 요거 있잖아요. 코에다가 2개를 써주면 좀 더 강해져요. 이렇게. 원래는 얘가, 잠깐만요. 원래는 얘가 다 이렇게, 자, 원래는 얘가 이거 한 겹이 아니거든요. 원래 한 겹 아니거든요. 근데 보통 팽이는, 근데 제가 이번에는 특별히 2장으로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준비물 챙겨주세요. 양면 색종이 하나, 한 장, 색깔은 마음대로 하셔도 돼요. 거기다가 이 녹색 2장, 그리고 주황색 한 장, 양면 단면 소용없어요. 양면 단면, 어차피 뒷면은 소용없고 그냥 주황색이 앞이면 돼요. 자, 그러면 먼저 프레임부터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반으로 접어주세요. 그런 다음에 다시 이쪽으로 돌려서 반으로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보세요. 자, 요렇게 여기다 요 꼭지점이 여기다가 오게 접어주세요. 네 군데 다요. 잘 맞아.
자, 이렇게 됐죠? 자, 그럼 여기서 뒤집어서 또 이렇게 접어주세요. 또 이렇게 뒤집어서 요 선 있죠? 요 선에 요 가운데에다가 요 꼭지점을 만나게 접어주세요. 요 팽이는 이번에는 쉬워요. 요 팽이는. 이렇게 되셨죠? 모두 펼쳐주세요. 펼쳐주세요. 이렇게. 자, 그러면 여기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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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선 됐죠? 자, 이번 팽이는 특별히 다른데 잘 보세요. 이 꼭지점 한쪽을 잘 보세요. 이렇게 잡는데 약간만 넘어가도 되고요. 잘 보세요. 여기 세모 있죠? 여기 세모 보이시죠? 이 세모요. 이 세모 다이아몬드 모양 보이시죠? 다이아몬드 선 보이시죠? 여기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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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잖아요. 이렇게. 여기 다이아몬드 있는 모양 있잖아요. 요 중에 한 세모 있잖아요. 이 중에 한 세모 있잖아요. 자, 이렇게 한 세모 있잖아요. 자, 표시해드릴게요. 이걸로. 잘 보세요. 자, 그러니까 여기선 말인데, 여기선 말하는 거였네요. 여기서 보이시죠? 자, 제가 좀 더 안 필요하고. 자, 그럼 이 핀으로 한번 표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선, 요선, 요 다이아몬드, 이 다이아몬드 있잖아요. 다이아몬드 보이시죠? 제가 선 그어놓은 다이아몬드. 보이시죠? 요 중에 한 꼭지점 있잖아요. 여기를 또 표시해주세요. 이렇게 한 꼭지점 보이시죠? 여기. 여기 보이시죠? 다? 자, 여기 보이시죠? 이렇게 세모가. 자, 요 세모를 기준해서 요 맨 앞 잘 보세요. 요걸로 요 맨 앞을 기준으로 해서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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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맨 앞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접어주세요. 딱 맞게 이렇게. 자, 근데 잘 보세요. 이렇게 접어주시고요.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자, 근데 이 선을 너무 많이 넘으면 안 되고요. 한 살짝만 넘어주세요. 이렇게 너무 많이 넘지 마시고요. 너무 많이 접지 마시고요. 그냥 한 요 정도쯤 접어주세요. 이렇게.
자, 근데 있잖아요. 여기는 여기 먼저 접어주시지 마시고 여기부터 접어주세요. 자, 아까처럼 잘 보세요. 여기가 있잖아요. 여기 있는 게 이렇게 가도록, 이렇게 얘가 여기 있는 게 다시 여기서 만나도록 이렇게 접으면서 얘는 약간 넘고, 자, 한 요거랑 비슷하게 접어주세요. 이렇게요. 자, 그러면 먼저 이쪽은 됐죠? 잘 보세요. 이쪽은 다 펴주세요. 그런 다음에 반대쪽을 여기를 있잖아요. 여기 선 있잖아요. 여기를 접어줄 건데 여기도 똑같은 방법인데 잘 보세요. 잘 보세요. 여기 펴주시고 여기를 약간만 접어주세요. 이렇게 작게 작게 접어주세요. 이쪽분들은 여기 좀 펴주시고요. 작게 작게 넘지 않고 작게 작게 작게. 이쪽도 반대쪽으로 반대쪽 잘 보세요. 아까 여기서 접었죠? 이렇게 똑같은 방법이긴 한데 이렇게 작아요. 부피가 이렇게 작게 작게 이렇게 접어주세요. 자, 그런 다음에 다시 아까 접었던 선을 다시 접어주세요. 아까 이렇게 접었던 선을 다시 접어주세요. 그럼 요 모양이 됐죠. 이런 둥근 모양, 둥근 모양, 우각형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 개네요. 여덟. 팔각형 됐죠. 자, 팔각형이에요, 이게. 자, 어쨌든 여기서 이 팔각형 모양에서 뒤집어주세요. 아까 여기서 다, 가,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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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기억나시죠? 아까 접었던 선. 아까 이렇게, 아까 펴서 이렇게 맨 처음에 이렇게 찐 모자 접었던 거 기억나시죠? 그래서 선대로 지금 접어주세요. 보세요. 먼저 이쪽으로 여기 지금 선 있잖아요. 그냥 사각형이 접을 때, 자, 먼저 이렇게 선 나 있는 대로 이렇게 접어주시고, 여기 보이죠? 여기 아까 표시해준 부분 이러대로 계속 이렇게 접어주시고 눌러주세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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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접어주세요. 이렇게 접으셨죠? 자, 이렇게 접으셨죠? 그러면 이 상태에서 요 아까 선 있죠? 요 선대로 이렇게 딱 붙인 다음에 이렇게 눌러주세요.
왜 하성님 저렇게 갑자기 정신을 다 해야 되지?
이렇게 되죠? 이 프레임 완성이고요. 쉽죠? 이거 쉽죠?
이렇게 많은데 주문이 확 들어오면.
자, 참 쉽죠? 자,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이제 이 코어를 접을 건데요. 자, 코어를 이 상태에서 바로 접는 게 아니라, 자, 먼저 여기 주변 정리 좀 해주고요. 이렇게. 자, 먼저 이 프레임을 올리세요. 그냥. 네 군데 다요. 이렇게 됐죠? 자, 그러면 이제 코어를 접어볼게요. 이게 두 장이라고 했죠, 제가? 자, 먼저 한 장 해보겠습니다. 자, 앞, 뒤, 앞, 잘 보세요. 가로, 세로, 대각선, 대각선 두 반대쪽으로. 자, 이 상태에서 이렇게 접어주세요. 이렇게 여기 아까 자, 코어 잡는 방법 아시죠? 여기가 여기 만나도록, 이 몽둥 꼭지는 여기 만나도록 세 번 접어주시면 돼요.
이렇게 뒤집어서 한 번 더 접어주세요. 이렇게 연속으로 세 번 아시죠? 자, 그런 다음에 여기서 요걸 이렇게 올려주세요. 여기가 여기 만나도록. 자, 요거 똑같은 걸 한 개 더 만들어주세요. 자, 근데 이건 들어오지 말는 상태로 한 개 더 만들어주세요. 말 안 할 겁니다, 이제. 이거 하는 동안만요. 이렇게 그런 다음에, 자, 근데 하나 알려드릴게요. 자, 이렇게 제가 쉬운 방법 알려드릴게요. 자, 이렇게 세모로 접어주세요. 이렇게 세모로 접어주면 대각선으로 접어주세요. 뒤집어서 또 여기가 여기 만나도록.
또 뒤집어서 한 번 더 여기가 여기에 만나도록. 여기가 여기에. 여기가 요 꼭지점이 만나도록. 꼭지점이기보다는 여기가 요 가운데 만나도록. 이 꼭지점이 가운데 만나도록이요. 자, 이렇게 되셨죠? 근데 가만히 놔두세요. 자, 여기서 어렵습니다. 잘 보세요. 여기서 이 벌려져 있는 거에다가 한번 맞춰보세요. 자, 그런 다음에 요거 한 부분을 여기 안에다 넣어주세요. 이렇게 이 부분을 넣어주시고 펴주세요. 이렇게. 그럼 보세요. 이렇게 일단 펴주시고 여기다 이렇게 넣어주세요. 이렇게 펴주시고 여기다 놔둬주시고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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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 이렇게 되셨죠? 이렇게 올려주세요. 이제 다. 이렇게 두꺼워지면 뭐가 좋냐? 자, 여기 회전력이 더 강해집니다. 자, 여기다가 이렇게 껴주세요. 여기를 여기다가 또 이렇게 좀. 자, 여기다가 여기랑 여기 이렇게 접어주세요. 이렇게 접어주신 다음에 자, 이렇게 대략 비슷하죠? 자, 그럼 이제 대략 비슷하죠? 그럼 이제 그립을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그립은 접는 거 아시죠? 아, 그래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잘 보세요. 여기를 약간 띄워주세요. 띄워주세요. 약간 띄어지기 방지하기 위해서입니다.
자, 그런 다음에는 이제 한번 찢어접었으면 자, 이제 여기다 다 모아주세요. 자, 이렇게 그립을 이렇게 잡아주세요. 이렇게 잡으신 다음에 여기다 껴주세요. 자, 이렇게 요것이 완성되었습니다. 자, 한번 그러면 실험해 보겠습니다. 잘 돌죠? 여기가 잘 돌죠, 얘네들. 자, 둘 다 잘 돌죠? 자, 그럼 이번 시간에는, 자, 요 이름이, 카이즈라는 팽이였거든요. 카이즈를 한번 이번 시간에는 요 멋진 카이즈를 한번 적어봤습니다. 요 멋진 카이즈를요. 멋지죠? 멋지게 요 카이즈를 접어봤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더 멋진 팽이와 더 멋진 종이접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.